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알고 싶다면 이것을 지켜보세요. 일. 말투와 태도. 말을 예쁘게 하는지, 상대를 배려하는지, 그리고 어떤 태도로 이야기하는지를 살펴보세요. 사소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줍니다. 이. 약속 시간. 작은 약속이라도 시간을 잘 지키는지 확인해보세요. 시간을 지키는 것은 곧 상대를 존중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삼. 경청하는 자세. 자신의 이야기만 하려 들지 않고 상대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공감하는지 보세요. 좋은 대화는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사. 역경을 대하는 자세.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쉽게 포기하는지 아니면 긍정적으로 해결하려 노력하는지 지켜보세요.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 진짜 그 사람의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오. 겸손함. 자신이 가진 것을 뽐내기보다 상대방의 장점을 인정하고 배우려는 겸손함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진정한 자신감은 겸손함에서 나옵니다. 육. 감사 표현. 작은 도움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지 보세요. 감사를 잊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칠. 타인에 대한 태도. 자신보다 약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그 사람의 진정한 배려심과 인성을 알 수 있습니다.